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오늘도 주식 이야기를 아마 시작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오늘 다양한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인력난까지. 아, 일론 머스크가 한 말이 있어서 거기까지 이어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댓글에 일론 머스크 만물설이라고 남겨주신 분도 있는데, 예. 일론 머스크가 왜 모든 섹터에서 심지어 엔터테인먼트 섹터까지도 나오는지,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티비만 틀면 아니면 뉴스만 봐도 전방위로 왜 일론 머스크가 나오는지도 오늘 더 이야기할까 합니다. 아, 어제 그 얘기를 했는데 이게, 예, 이게 알고리즘이, 예, 유튜브에서 뭐라고 해서, 아, 그거는 빼고 얘기했는데, 이제 초점을 바꿔서 저의 초점은, 예, 그 재판 얘기가 아니라 이 재판 얘기인데, 그게 아니라 어, 일론 머스크가 이런 면에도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만 틀면 다 나옵니다. 예, 저는 주식이 오 퍼센트 오르거나 오 퍼센트 내리면 주식 얘기를 꼭 꺼내긴 합니다. 예, 오늘도 또 내렸습니다. 와, 이거, 아, 이렇게까지 내려올지는 진짜 몰랐는데요. 예, 제가 참 말하기가 무섭게, 이건 어제 얘기한 건 또 틀렸죠. 일부만 맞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한 삼십 퍼센트 맞았나? 예, 그 씨피아이 지수가 나왔는데 내려가긴 했죠. 조금, 조금 내려갔습니다. 예상치를 여전히 상회하는데, 오늘 또 주식시장이 이렇게 박살이 난 이유는 상세 지표가 이건 거꾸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떨어지고 식료품이나 이런 쪽이 더 이제 갑자기 강세를 보이면서 전쟁 여파도 크겠죠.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pressure를 받아서 이제 내려간 건데, 아, 참 이렇게 한치 앞을 보기가 진짜 진짜 어렵습니다. 아, 물론 저는 계속 긍정적으로 봅니다. 이게 신기한 이유가 뒤에 분석한 그 기사들도 있어서 그거를 이제 얘기할 거고요. 아, 참 물가가 무섭다. 아, 이런 것들이 다 뒤에 인력난이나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 햄버거집 가게 알바를 구하는데 시간당 이십 불을 줘도 못 구한다. 뭐 그런 얘기들만 이제 자극적으로 이야기되는데, 그 돈을 줘도 사람을 구할 수 없다는 얘기는 그 돈을 받고도 살 수 없는 환경이라고도 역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생각보다 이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런 배경으로 반도체 인력 부족까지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거기다가 예, 일론 머스크가 예, 중국 분들은 <laughs> 새벽 세 시에 예, 오일을 버닝 하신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일한다라는 거죠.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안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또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노냐.
아, 미국 분들이 아, 얘 좀 어떻게 보면 노는 것 같긴 한데 좀 더 이런 개발이나 여긴 좀 더 자유분방하다 보니까 이게 시각의 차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좀 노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다시 보면 예, 특히 이제 아시아인들은 여기 와서도 예, 열심히 하지만 아닌 것 같긴 한데, 예, 이건 뭐 제가 아시아인이니까 한국인이니까 bias 됐을 수도 있고요. 하여튼 일론 머스크의 이런 이야기는 좀 논란이 많죠. 이제 그러면은 일하는 그런 인권 문제들도 나오고, 어, 중국같이 일하기를 원하는 거냐, 이제 그냥 계속 새벽같이. 안 그래도 그래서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죠. 이거는 참 테슬라의 안 좋은 점, 일론 머스크랑 일하면은 갈려나간다라는 점. 예, 늘 일상 이 발언들이 이거 다 에프티랑 어제 이어서 그 인터뷰 때 한 얘기인데 그냥 계속 이런 얘기가 일론 머스크는 달고 나옵니다. 아, 그리고 재차 그 에프티 인터뷰에서 확인시켜 드릴 거는, 일론 머스크가 여기서도 똑같은 얘기를 또 했는데, 어, 테슬라의 미래는 굉장히 밝을 거랍니다. 예, 많이 주식이 내려서 힘드시겠지만, 그리고 캐시 플로우를 어마무시하게 예, generation 할 수 있다, 만들어낼 수 있다. 지금 돈을 잘 벌죠. 그래서 제가 테슬라를 보는 시각이 좀 다릅니다. 어, 압도적으로 돈도 이제 전기차 중에서는 정말 잘 벌고, 내연기관과 비교해서는 심지어 넘어섰죠. 근데 이제 한 분기 넘어선 것 같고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충분히 전에도 얘기했듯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리고 생산성이나 공장 확장 속도 이런 것들은 뭐 수도 없이 얘기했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물론 씨이오 말을 다 믿는 건 예, 아니죠. 그렇지만 일론 머스크는 지금까지 예, 보여준 게 많다라는 점, 어, 물론 로보택시나 이런 걸로 또 비판하실 건 알지만, 다른 내연기관 씨이오들에 비하면 제가 이건 양반이라고 누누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여기 보면은 제가 뭐 잘못 해석한 거 아니냐, 여기 그래서 스크립트를 가져왔고, 예, 뭐 모르죠. 어떻게 될지 가봐야 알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직접 밝히기를 예, 중국, 어, Chinese government의 officer들 만나서 얘기를 해서 조만간 뭐 락다운이 풀릴 듯이 얘기를 하니까 좀 지켜봐야겠죠. 어, 그리고 참고로 트리플 에이에서 재미난 테스트를 했더라고요. 근데 하필 이게 또 현대차가 나와가지고 테슬라랑 현대모터스랑 스바루 차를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 썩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나마 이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시스템이 이런 더미를 보고 이제 슬로우 다운 했지만, 예, 다른 회사 제품들은 예, 그냥 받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다스를 너무 믿지 마라. 근데 아마 에프에스디 베타로 테스트했다라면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주행 보조의 이런 기본적인 면에서도 예, 여전히 예, 이래저래 압도적이고 베타가 곧 나올 거죠. 또 업데이트 되면은 제가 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미국 전역엔 다 뿌릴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시장에서 굉장히 강하다라는 겁니다. 아, 다음에 또 주식 분석 기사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일론 머스크가 모든 데 다 나온다라는 게 예, 제가 웬만하면 crypto 코인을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데, 예, 이렇게 일론 머스크를 추정하면은, 예, 코인 얘기도 또 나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코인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많이 갖고 있진 않죠. 한 오십 퍼센트의 cash가 아직 손해 나는 정도까지 떨어지진 않은 것 같죠. 살짝 손해인 건가요? 거의 그 boundary에 온 것 같은데 뭐 많이 들고 있진 않지만 어느 정도 또 테슬라도 이 비트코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트코인이 이제 박살난 이유는 이제 stable coin이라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백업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가 지금 루나가 박살이 났죠. 비트코인 던져가지고 비트코인 가격도 이제 덩달아서 아주 그냥 박살이 났는데, 탈중앙화라는 게 이상적으로는 참 좋긴 한데 우리가 쓰는 돈에는 권위도 있기 때문에 그 권위에 대항하는 게 참 이게 쉽지 않다라는 점. 어, 지난번 제 영상의 댓글에 보면 뭐 crypto를 담으라는 댓글도 있어서, 그렇지만 저는 crypto에 관심이 없다라는, 그리고 버핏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부정적인 좀 견해를 조금, 예, 물론 기술적으로 저는 예, 옹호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덕분에 특히 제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송금이라든지 이런 수수료가 대거 낮춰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면도 있으나 아, 예, 아직 예, 이게 참 애매하다라는 거죠. 여튼 예, 지난 이런 비판이 있어서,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테슬라도 다 자동으로 불려오기 때문에. Seeking of Alpha에서 이거 원래 얘, 이 친구들 테슬라 쇼치는 애들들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나마 좀, 좀 긍정적으로 변했지만 되게 신기한 게 지금 fair value가 현재 주가보다 높죠. 물론 여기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Seeking of Alpha가 하는 얘기가 어, 이 회사의 accounting을 믿지 못한다랍니다. 그게 참 신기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 <laughs> 가격보다 높다라는 점과 이렇게 굉장히 테슬라의 비관적인 친구들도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테슬라가 굉장히 leading하고 있다라는 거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뉘앙스가. cash flow나 이런 걸 예측하기가 어렵다고 하고 시장 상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기들이 미스했던 점들들, 시장을 어떻게 지배하는지에 대해서 살짝 살짝 나오거든요. 이게 다른 보고서도. 근데 지금 이렇게까지 떨어지면은 오히려 옛날같이 진짜 신나가지고 그런 거를 다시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물론 비판적이지만 어, 저는 이 정도면은 예, 긍정적으로, 너무 제가 긍정적으로 몰려있나요? 그리고 이제 복스에서 여기도 약간 이제 신뢰도가 좀 있긴 합니다. 복스가. 근데 약간 이제 좌쪽인데 여기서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단점과 장점 다 얘기하지만 현 시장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보는 의견에 대해서는 그렇게 패닉할 필요가 있냐. 역사적으로 계속 미국 주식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앞선 이런 권위라든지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아직까지의 미국의 파워가 그거에 도전받을 정도는, 특히 달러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여기서 조언하기는 어, 젊고 그러니까 여유가 있다라면은 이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쵸? 이럴 때 아니면은 어, 싸게 사기가 어렵겠죠. 그치만 이게 그래서 참 돈 벌기가 어려운 겁니다. 어, 코로나 지난 지가 얼마나 됐다고? 사람들이 코로나를 지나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다시 주식을 살 텐데 둘도 없는 게 너무 아깝다 아깝다 그러는데 다시 기회가 왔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섣불리 많이 지르질 못하죠. 왜냐하면 다 공포인 상황에서 자기 혼자만 질러야 되는데 그게 쉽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기회가 와도 그걸 잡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진짜 저도 아니, 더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이거 어떻게 손이 나갑니까? 아무리 테슬라가 좋은 기업이고, 예, 누누이 얘기하지만 지금 시장 분위기는 굉장히 공포가 사려 있죠. 어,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의외로, 예, 제가 부정적으로 얘기할 것 같은 사람들 걸 봤는데 의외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리고 아직까지 테슬라의 경쟁 상대도 없고, 그리고 충전에 대해서도 에프티에서 또 얘기한 겁니다. 인터뷰에서도. 슈퍼차저를 미국에서도 좀 더 본격적으로 열 것 같습니다. 이게 텍사스에서 보조금 받으려면은 씨씨에스 타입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미국 내에서 더 빨리 이걸 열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오너들의 불만이 참 많죠. 이제 충전하기 어렵다라든지. 근데 테슬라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빨리 깔고 있죠. 그리고 경쟁사 대비 가격이 아, 오분의 일에서 뭐 한 뭐 칠분의 팔분의 일, 뭐 십분의 일, 이게 엄청 싸죠. 물론 이제 충전 타입에 따라 다르겠지만 경쟁사 <laughs> 대비해서 예, 무지막지하게 어, 말도 안 되는 싼 가격으로 지금 뿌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충분히 그럴 만하게, 그렇기 때문에 최적화를 해서 사백 볼트에 가격대도 맞춰서 열심히 깔고 있는 거고요. 결국 충전 생태계에서 대부분의 차량들이 전기차라면은 테슬라 충전소를 벗어나기 어렵고, 결국은 충전 시장도 테슬라가 상당 부분 전기차 시장 못지않게 상당히 석권할 확률이 높아져 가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항상 이거는 시장 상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테슬라한테 누군가 도전하는 예, 이런 스테이블 코인 같이, 그래서 항상 전기차에서 다른 회사를 볼 수밖에 없고, 현재 리비안의 일 분기 실적을 보면 예, 천이백이십칠 대, 지금까지 다 토탈해서 이천백 대를 했는데 예, 아직도 예, 이게 참 대량 생산이 어렵다라는 점. 그러면서 리비안 씨이오가 재미난 얘기를 하긴 했는데요. 칩 쇼리지가 올해 안에 끝난다는 얘기를 했는데, 물론 이제 문제는 배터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겔싱어가 맞을까요? 어, 알제이 여기 리비안 씨이오가 맞을까요? 제가 전에 얘기했듯이 리비안 씨이오가 정말 똑똑한데 저희 겔싱어도 만만치 않긴 한데, 예, 근데 예, 제 생각은 뒤에 인력난을 얘기하면 예, 쉬워 보이진 않다라는데 저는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여튼 충전 시장도 테슬라가 막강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전 분야에 있어서. 자, 마지막으로 반도체 인력난에 대해서 좀 얘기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는 엔터테인먼트 쪽에서도 예, 화제입니다. 안 나오는 데가 없습니다. 진짜 이런 세상에 이런 관종? 아니 연예인보다 더합니다. 그냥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론 머스크 얘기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저, 네, 저는 너무 감사하죠. 예, 옛날에 어, 그런 댓글도 있었는데 주제 선정 진짜 잘한 것 같다고. 예, 일론 머스크만 쫓아가면 이야기가 너무 끊이지 않습니다. 엠버 허드고요. 여기가 조니 뎁이라고 정말 유명한 배우고요. 부모님께서 조니 뎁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위손을 얘기하니까 아, 예, 가위손이 이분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대배우죠. 헐리우드에서. 이 두 분이 예, 결혼하셨다 이혼했는데 음, 거의 뭐 본인들 커리어를 걸고 거의 끝판왕으로 지금 법정 소송을 걸고 있고, 이제 별의별 얘기가 이제 소송한 게 이분이 엠버 허드 분이 음, 전 남편 이분한테 음, 결혼 생활 동안 강제로 뭘 당했답니다. 그거를 얘기하기가 쉽지 않죠. 예, 그랬다간 또 예, 영상 삭제해야 되니까. 어, 그렇긴 한데 여튼 예, 이러면서 저, 소송이 서로 죽일 듯이 하다 보니까 오만 사생활이 다 드러나고 이러는데 또 이분이 또 이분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예, 사귀었었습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죠. 예, 이게 참 복잡해가지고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도 있는데 조니 뎁이랑 깨지고 나서 뭐 얼마 되지도 않아서 일론 머스크랑 데이트를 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예, 하여튼 예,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나오고 심지어 재미났던 게 이 트라이얼, 이 법정 싸움에서 일론 머스크가 한때 증인 리스트에 들어가 있었답니다. 그다음 뭐 이제 나오긴 했는데 예, 이렇듯 예, 저는 이분 싸우는 건 별 관심도 없고 뭐 여기 뭐 시큐리티를 일론 머스크가 제공했다라는 조니 뎁이랑 이제 싸우고 엠버 허드가. 근데 엠버 허드 분 이분 참 대단하신 것 같고 좀 문제, 아니 근데 뭐 하긴 조니 뎁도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하여튼 예, 이런 가십거리나 이런 데서도 일론 머스크가 오르락내리락 한다라는 점. 그래서 다시 한번 어딜 봐도 뭘 해도 예, 자동차, 전기차 기술, 정치, 경제, 이제 트위터 인수 때문에 거의 정치까지 걸려있죠. 그리고 엔터테인먼트까지. 어딜 봐도 일론 머스크는 계속 나옵니다. 와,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 역사상 이런 인물이 존재했는지 모든 섹터에 이름을 다 올립니다. 자, 마지막은 인력난인데요. 예, 지금 물가 상승을 부채질하는 게 labor shortage가 있죠. 인건비가 무지막지하다. 그래서 제가 그때 내린 답이 가장 다른 여러 가지 요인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다시 한번 빙산의 일각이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가장 큰 게 역시 이민자 문제인데, 그러니까 참 미국이란 나라는 이민자를 안 받으면 힘든 나라인데 또 받으면 기존의 사람들과 마찰이 있기 때문에 예, 트럼프 이후로 줄였는데 그걸 섣불리 지금 못 올리고 있는데 현재 이런 상황이니까 지금 의회에서도 이거를 다시 이미그레이션 빌을 좀 예, 그러니까 좀 이민자를 좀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결국 이민자가 적다라는 얘기는 미국은 예, 항시 워커가 적다라는 거죠. 이게 참 근데 슬픈 게 한국도 약간 외노자에 대한 인식이, 예, 그러니까 미국도 예, 외노자죠. 이제 원래 그 가격으로는 미국인은 잘 안 하니까 결국은 이민자를 받아서 해결하는 참, 예, 이게, 이게 참 애매한데요. 특히 반도체 쪽에서 이것도 심합니다. 예, 제가 얘기했듯이 그 양산하려면 거기 엔지니어들, 공장 엔지니어들을 굉장히 제가 존경한다 그랬죠. 이게 맥킨지에서 나온 보고서인데요. 정말 재밌는 게 위가 나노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노드 사이즈죠. 자, 오 나노에서 육십오 나노까지 있는데 당연히 오 나노, 칠 나노, 십 나노 갈수록 예, 돈이 엄청나게 듭니다. 돈을 엄청 때려 박아 넣어야 됩니다. 뭐 당연하죠. 근데 더 재밌는 거는 person days by chip입니다. 일종의 인력을 얼마나 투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thousand네요. 또 이게 데이인데 보통 two hundred working days per year라고 assumption을 했답니다. 그리고 한 사람당 어떤 엔지니어의 평균 가격을 십이만 오천 달러 정도로 그 정도로 하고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assumption을 한 건데, 재미난 건 오 나노를 만드는데 인력이 예, 장난 아니게 투여되죠. 거의 뭐 칠 나노 만드는 거에 두 배 가까이를 쏟아야 되고 십 나노, 이게 십육 나노죠. 여기에 있는 기업들도 많죠. 한 십 나노, 십이 나노에 머물러 있는. 보면은 돈은 뭐 거의 한 오분의 일이고 인력도 이게 얼마나 노동 집약적인지, 똑똑한 이 박사급 인재를 얼마나 갈아 넣어야 되는지가 이 맥킨지에서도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아주 숙련된 좋은 테크니션이라든지, 그러니까 학위가 있, 있지 않으면은 굉장히 경력, 경력자, 진짜 반도체 라인에 아주 그냥 빠삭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실력자죠. 이게 얼마나 거기 집약돼 있는지를 알 수 있고, 그리고 인재난인 게 여기서도 맥킨지에서도 제가 그 갈려나간다라는 거를 이렇게 참 수치화하는 거를 찾기가 참 어려운데 맥킨지에서 이런 거를 참 잘했더라고요. 뭐 백 퍼센트 모든 이 세상에 백 퍼센트 맞는 정보는 없지만 예, 다른 섹터에 비해서 예, 어, attractiveness가 그러니까 좀 잡 선호도라든지 뭐 일할 환경, 돈, 처우, 보수 이런 것들들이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공장을 돌리려면은 예, 결국 예, 이게 외부에서 수급해야 되는 게 필수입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은 딴 나라에서 데리고 오면 되지만 그러면 그 뺏긴 나라들은 예, 반도체 인력난이 더 심해지겠죠. 예, 이게 참 딜레마입니다. 예, 돈을 그래서 여기 보수를 처우가 많이 개선되려고 하는데 워낙 이제 chip shortage가 크니까. 근데 참 여기 이런 공장 관리나 이런 것들이 예, 그게 참 일이 예, 빡빡합니다. 다시 한번 예, 그런 분들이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양산이 가능한 거에 존경스럽지만 다시 한번 인력난이 왜 이렇게 나는지 많이 생각해 볼 점이 예, 햄버거 가게 이십 달러 줘봐야 그 계산해 보면은 하루 여덟 시간 일하면 한 백육십 달러, 뭐 이백 달러 쳐주죠. 그리고 뭐 오 일 일하면 일주일에 천 불에 한 달에 사천 불인데, 만약에 그 돈 가지고는 여기 물가 비싼 데서는 애가 있으면 daycare 보내는 비용이 만만치 않은데, 그래서 미국이 전업주부가 나중에 이것도 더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미국에 그래서 전업주부가 많은 거거든요. 의외로 진짜 많습니다. 아니면은 그러니까 집에 있는 부모가, 그러니까 여성이 좀 더 많을 뿐이지 남성도 집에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 이제 소득이 적은 사람이 있고 베이비 부머들이 은퇴하면서 있는 자산으로 갖고 사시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고려해 보면은 그게 이제 쉽지 않은 거죠. 그리고 저도 사람을 많이 뽑긴 하지만 아무나 이렇게 뽑을 수 없고, 여기 반도체 인력처럼 힘든데 능력 있는 사람들을 뽑아야 되니까, 예, 이런 면들들, 그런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이게 해결하기가 쉽지 않고, 결국 가장 큰 건 돌아와서 그런 거를 헤쳐나가고 열심히 일해줄 수 있는 외노자죠, 답이. 예, 결국 예, 이민자를 역시 이 나라는 받아야 되는데, 또 그러면 정치적인 문제, 현재 계신 분들하고의 마찰, 결국 현재 높은 임금을 받는 사람들의 임금을 낮추는 얘기니까 예, 굉장히 예, 어려운 실타래라는 걸 다시 한번, 이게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예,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